자, 미리보는 2025년 범띠 운세 타로 카드로 살펴보기. 범띠 이제 나이대별 사주를 이제 타로 카드로 1년, 자, 1년 12달 이 타로 카드 12장에서 총 13장을 뽑아서 1년 전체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1998년생 범띠, 여기서부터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10월달, 11월, 12월. 자, 마지막 카드는, 자, 1년 전체 13번째 마지막 카드는 1년 전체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1월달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이 1년, 이 새해, 2025년 새해, 이제 1월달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 3월달부터 시작하지만, 자, 1, 2, 3월달 연초가 좀 좋아야 뒤에 운도 같이 상승을 합니다. 카드 잘 나왔습니다. 자, 이 96년생, 98년생, 이 범띠인 분들 초반부터 운이 좋네요. 자, 첫 번째 카드는 완즈 카드예요. 지팡이의 신의 손. 이 지팡이의 신의 손은 신이 도와준다. 하늘에서 도와준다. 일이 잘 된다. 진행이 잘 된다. 자, 2번 백마탄 기사가 칼 들고 있죠. 막 바쁘게 진행하죠. 그러면 일이 쭉 잘 진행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3월달, 자, 3월달 연초, 3월달부터 모든 게 시작합니다. 뭐 졸업, 입학, 이사, 뭐 인사이동. 자, 3월달 전체 카드 나왔습니다. 1, 2, 3월달 쫙 잘 흘러갑니다. 1월달부터 3월달까지 연초는 쫙 잘 흘러가는 시기입니다. 뭐 연애, 뭐 투자, 뭐 직업, 장사, 이 연초는 3월달까지 잘 진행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4월달, 4월달, 5월달, 자, 6월달.
자, 이제 4월 달에는 이제 회상하는 카드입니다. 회상. 5월 달에는 이제 여왕, 퀸, 여왕이 칼 들고 있고, 6월 달에는 이제 달 떠나가는 카드인데, 이 1, 2, 3월 달에 너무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조금 4월 달에 좀 쉬고 싶은 거죠. 아이고, 연초에 바빴는데, 2024년, 그렇게 작년, 자, 원래죠, 원래. 원래 뭐 좋았는데, 원래 과거 회상. 그래서 4월 달에 1, 2, 3월 달에 바쁘게 진행하다 보니까 이 4월 달에 잠시 조금 쉬고 싶다. 조금 내가 여유를 가지고 싶다. 다시 5월 달에 칼 들고 다시 결단을 내립니다. 다시 결단을 내리고 5월 달부터 새롭게 내가 또 한번 진행을 해보겠다. 하지만 6월 달에는 조금 손실, 손해, 뭐 내가 진급에 누락이 된다든지, 장사가 6월 달에 좀 덜 된다든지, 뭐 투자했는 부분이 1월 달부터 잘 진행되다가 6월 달부터 투자했는 부분이 조금 손실을 보는 것처럼, 이 원래 운세가 사람 운명이 날씨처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7, 8, 9 여름 한 시즌, 7, 8, 9. 자, 이제 7월달, 이제 이 카드나 이 카드나 약간 비슷합니다. 이제 이 카드 7월달에, 자, 6월달에 내가 조금 운이 풀리지 않았던 것이 7월달에 계속 갈등 고민합니다. 7월달에는 이제 좀 잘 될까 말까. 자, 8월달도 같은 카드입니다. 이 카드랑 비슷한 똑같은 카드인데 같이 갈등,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선택의 갈림길 고민거리인데, 이 카드는 또 러브 카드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성, 자, 내가 이성이 없는 분들은 이성이 생길 수, 사랑을 할 수 있는 달이 되고 8월달에 때로는 내가 지금 만나는 친구와 더 정이 더 두터워지는 상황. 하지만 내가 계획하는 거 일부분, 금전 부분에는 갈등, 고민 요소를 나타냅니다. 결국 내가 이때부터 실패받고 손해받고 답답한 부분이 결국 또 펜타클은 돈입니다. 신의 손. 결국 9월달부터 내가 또 제대로 내가 이 금전의 활동에 성장이 됩니다. 지금 카드 전체적으로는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10월달, 자, 10월달, 11월달, 12월달. 와, 카드 잘 나왔습니다. 98년생 범띠인 분들 2025년도는 운이 잘 나왔습니다. 자, 10월달에는 이제 지팡이 집을 들고 있죠. 더 큰 꿈을 가진다. 과거에 내가 투자했던 부분이라든지 일부분이라든지 진급 부분, 급여 부분, 뭐 장사 부분, 이제 인연관계, 여자 인연, 남자 인연, 이성운 했을 때 10월달 내가 더 목표를 더 크게 가지는 거죠. 목표를 더 크게 가지는데 그 목표가 또 도달합니다. 이 킹카드, 또 회전카드. 결국에는 이 1년 전체가 크게 나쁜 건 없습니다. 잠시 6월달에 좀 멈추고 카드가 전체적으로 밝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5년도 98년생은 운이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자, 1년 전체 카드. 자, 1년 전체 카드 봤을 때는 새해 2025년도 98년생 범띠인 분들은 새해에는 2025년도는 원하는 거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카드가, 이 카드는 지팡이, 지팡이는 직업입니다. 직업, 잡, 일이 계속 잘 된다, 일이 성장한다, 일이 올라간다, 진급된다, 뭐 급여가 늘어난다, 뭐 장사가 잘 된다, 하는 일의 성장성. 그래서 이 98년생은 좋은 카드 나왔습니다. 운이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다음은 86년생 범띠. 1월달, 2월달, 3월달, 4, 5, 6, 7, 8, 9, 10, 11, 12, 13. 98년생 카드가 잘 나왔는데 이제 86년생 이분들도 카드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1월달부터 시작을 합니다. 1월달, 2월달, 3월달. 자, 이 1월달은 이제 교환카드 나왔죠. 1월달은 이제 사람이 두 명이 있습니다. 두 명이 있으면은 갈림길. 그래서 이런 사람을 많이 만난다. 친구들 많이 만난다. 사람을 많이 만난다. 때로는 갈림길 이쪽으로 선택할까, 이쪽으로 선택할까. 갈림길이 나타내지만 결국 2월달에 내가 성공합니다. 이때 1월달에 계획했던 것이 2월달에 내가 계획했던 것이 목표 달성, 성장성, 금전의 여유, 활동, 융통성. 하지만 이 3월달 되면은 달 카드 나옵니다. 달 카드인데 이 가재가 주인공입니다. 가재가 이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약간 이 카드랑 비슷합니다. 갈등 요소, 이래 볼까 저래 볼까. 이성운, 금전운, 뭐 직장생활, 뭐 장사 이런 부분에 갈등, 고민. 이성과 잘 지내다가 이때는 좀 고민거리. 장사가 좀 잘 되다가 일단 장사가 좀 미흡한. 그러면 이제 회복하려면은 또 4월달부터 지나가야 되겠죠. 4월, 5월달, 6월달. 자, 카드가 이 카드랑 이 카드랑 약간 비슷합니다. 자, 4월달에는 이제 회복을 합니다. 성공. 이성운, 이때 조금 잠잠하다가 둘이 좀 진하게 사랑하다가 또 다시 좀 멈췄다가 이때는 다시 내가 이제 결혼을 하자. 우리는 잘 살 수 있다. 아니면은 이때 잠깐 이제 관망하던 사이였으면 이때는 서로 이제 마음이 맞아서 서로 사랑하는 관계라든지 이때는 이성운이 좋아지는 상황. 뭐 금전 부분 같으면은 이때 금전이 좀 회전 잘 되다가 잠시 멈췄다가 다시 금전 회전이 돌아가다가 이때 되면은 다시 또 고민합니다. 흰색, 검정색, 갈림길이죠. 이래 해볼까 저래 해볼까. 계속 초반부터 1월달부터 2025년 1월달부터 계속 고민하죠. 고민, 고민. 하지만 6월달 되면은 이제 회복을 합니다. 신의 손, 지팡이. 이제 6월달부터 내가 초반부터 계속 계획했던 거, 고민했던 것이 되다가 좀 멈추다가 되다가 멈추다가 이때부터는 이제 회복을 합니다. 그러면 6월달, 자, 연초에 고민했던 것이 6월달부터 제대로 이제 회복을 하면서 이 가을, 여름 한 시즌에 또 성공 여부를 봐야 되겠죠. 카드 잘 나왔습니다. 우와, 9월달까지. 우와. 자, 이 연초에 고민하던 것이, 고민하던 것이, 고민하던 것이, 자, 6월달부터 회복을 하면서 지팡이는 직업입니다. 장사나 뭐 사업하시는 분들, 직장생활, 진급 부분. 6월달부터 내가 진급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6월달부터 장사가 잘 됩니다. 직업, 직업. 이제 말탄 기사들은 전부 직진하는 거예요. 전진, 직진, 계속 이행한다, 행한다, 움직인다, 추진력. 지금 6월달부터 6, 7, 8, 9 쫙 잘 흘러갑니다. 그러면 이제 연말 마무리도 잘 좋아야 되겠죠. 10월달, 11월달, 12월달. 자, 이제 초반에 이제 6월달부터 4개월 쫙 진행되고, 5월, 이제 9월달 넘어가면서 10월달에 잠시 주춤하고, 뭐 포기하고 벗어나는 거. 자, 다시 이제 11월달에 회복을 하고 성장합니다. 이 전체 카드에서 크게 위기 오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이 전체에서 약간 조금 어려운 시기는 요 한 달. 그러면 12달 중에서 요 한 달만 조금 무리수 떨어진 운이고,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카드입니다. 그러면 1년 전체, 자, 1년 전체 카드 봤을 때, 와, 태양 카드. 타로 카드 78장 중에서 가장 좋은 카드, 태양 카드. 자, 이 카드는 86년생이니까 이때는 뭐 결혼, 때로는 내가 애기 임신 소식, 출산 소식, 때로는 새로운 희망. 그래서 1년 전체가 카드가 잘 나왔습니다. 이 범띠인 분들도 아마 2025년도는 전반적으로 운이 괜찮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운이 잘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 1년 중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 같은 달은 11월 달, 요 달만 주의하시면은 다른 달은 아주 2025년도는 새해에는 큰 희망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74년생 새해 2025년도 새해에는 이 범띠인 분들이 운이 괜찮게 흘러가나 봅니다.
자, 1월달, 2월달, 3월, 4월, 5월, 6월, 7, 8, 9, 10, 11, 12. 자, 이거는 마지막 1년 전체 카드. 자, 74년생 이분들도 이제 새해에는 운이 좀 성장하길 기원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월달, 2월달, 3월달. 자, 연초. 자, 1월달부터 2월달까지는 색깔이 밝죠. 카드가 괜찮습니다. 뭐, 금전, 인연, 이성운. 1월달, 2월달은 괜찮은데, 3월달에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3월달에 뭐, 건강, 뭐, 이게 사소한 뭐, 불면증, 사소한 구설, 답답함, 그리고 이제 내 자신의 어떤 뭐 컨디션 떨어지는 부분. 그래서 3월달, 1월달, 2월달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원래 2024년 연말 11월달, 12월달, 1월달, 2월달 너무 활동적이고 너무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잠시 쉬어야 되는 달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 3월달에는 조금 멈추고 쉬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4월달부터 회복을 해야 되겠죠. 4월달, 오, 회복하네요. 5월달, 우와. 6월달, 우와. 자, 4월달부터 회복을 합니다. 4월달. 자, 4월달에 직업, 이제 펜타클 돈, 이거는 3개 카드, 여행, 합격, 성공. 자, 4, 5, 6월달에 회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3월달에 좀 쉬어라는 얘기죠. 원래 2024년 11월달, 12월달, 2025년 1월달, 2월달까지 쭉 달리다가 자, 4월달에 잠시 멈추고 쉬는 달입니다. 저 때는 좀 관망하시고 운전 좀 조심하시고 건강에 좀 신경 쓰시다 보면은 4, 5, 6월달에 회복을 합니다. 이때는 하고 싶은 거, 금전 부분, 투자 같은 거, 이성운, 직업은 이제 하고 싶은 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7, 8, 9 여름 한 시즌도 또 성장했으면 운이 같이 1년 전체가 잘 흘러갈 수 있겠죠. 그러면 7, 8, 9. 자, 원래 이 운명도 사람 운세가 날씨처럼 왔다 갔다 합니다. 자, 3개월 아주 좋다가, 자, 7월달부터 뭔가 조금 차가워지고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되고 뭔가 고민하는데 이 8월달 되면은 다시 이 카드가 비슷합니다. 불면증, 고민, 답답함, 구설수, 컨디션 떨어진다, 힘든 일이 있다, 슬픈 일이 있다, 때로는 뭐 누가 초상집, 누가 돌아가실 운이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9월달에 자, 여름, 예를 들어서 장사집 같으면은 요때가 성수기다가 여름에는 비수기라 볼 수 있습니다. 요때는 장사가 좀 덜 된다 볼 수 있겠죠. 결국은 그것 때문에 과거의 두 달에 묶인 것 때문에 고민 고민하다가 자, 연말에는 회복이 될지 보겠습니다. 연말에는 이제 다시 회복을 해야 되겠죠. 연말. 자, 그러면은 연말에 운이 어떨까요?
10, 11, 12. 자, 연말에 10월 달에 내가 이것저것 좀 갈등 요소, 고민, 걱정거리 생기다가 이제 11월 달에 회복을 합니다. 11월 달에 회복을 하고 이제 12월 달 되면은 이제 원래 1년 움직이는 부분에서 조금 멈추고 이제 뭔가 벗어나고 싶은, 예를 들어서 뭐 이 카드는 떠나가는 카드입니다. 금전의 손실, 손해, 뭐 떠나간, 포기하는 거. 예를 들어서 주식을 투자했다면은, 주식 같은 투자했다면 이때는 비수기, 주식이 조금 떨어지는 낙폭하는 상황. 이 카드에서는 이 12장 카드에서 좀 이게 나쁜 카드는 요 카드, 요 카드 두 개입니다. 요거는 내가 포기하는 거, 손해보는 거, 금전 손실, 뭐 지출 늘어나는 거. 그래서 요 1년 전체 12장의 카드 중에서 이 나쁜 카드는 2장, 2장 빼고는 다른 카드는 전 크게 아주 뭐 떨어지고 나쁜 카드는 없습니다. 특히 30%, 나쁜 카드가 30% 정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원래 1년도 이제 새해 2025년 74년생도 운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1년 그러면 전체 운, 자, 1년 전체 흐름을 본다면 악마 카드 같습니다. 자, 악마 카드는 예상 못하는 이성운, 때로는 중독되는 거예요. 빠지는 거죠. 집중, 뭐 게임, 도박, 뭐 여자에 빠진다든지, 때로는 뭐 취미생활에 빠진다든지. 이제 이 1년은 내가 어디 빠져서 내가 한 군데 취미생활 빠지면 그 취미생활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처럼 1년 동안은 내가 좀 약간 저지레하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 새해 2025년도는 운 자체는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는 잠시 금전 관리 좀 주의하시면 무난하게 흘러가리라 봅니다. 다음은 1962년생 범띠 운세. 1962년생 여기서부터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6월달, 7, 8, 9, 10, 11, 12. 자, 1년 전체 달, 1년 전체 운세.
자, 1년 연초. 자, 연초부터 우리가 시작이 좋아야 됩니다. 시작. 1월달, 2월달, 3월달. 우와, 카드 잘 나왔습니다. 자, 범띠가 대부분 2025년도 운에는 괜찮습니다. 초반부터 카드 잘 나왔습니다. 1월달, 2월달, 3월달. 1월달부터 내가 새로운 희망, 시작, 출발, 성공. 자, 이 카드는 이제 왕, 지팡이, 직업. 이때는 뭐 이성운, 예를 들면 뭐 결혼운, 때로는 새로운 이성, 때로는 때로는 내 자녀들 운, 자녀들의 어떤 결혼, 축하할 일, 합격할 일. 자, 연초부터 이제 운이 쫙 성장합니다. 그러면 이제 뒤에도 운이 같이 흘러가면 더 좋겠죠. 4월달, 5월달, 6월달. 와, 카드 잘 나왔습니다. 자, 5월달에는 지팡이 들고 이제 활동을 하는데 바쁘게 일을 막 쳐내죠. 근데 바쁘게 일을 쳐내면서 바쁜 만큼 그만큼 일을 해낸다는 얘기죠. 그만큼 내가 바쁜 만큼 일을 해내서 5월달에는 내가 금전이 여유가 생기고 풍족해져서 사람들 만나면서 좀 나눈다는 얘기죠. 그래서 6월달에는 조금 내가 바보 카드 나왔습니다. 6월달에는 내가 좀 쉬자. 자, 1월달부터 막 6월달까지 5월달까지 바쁘게 움직이고 금전 여유가 생겼으니 6월달에는 조금 쉬자. 좀 여행도 가고 좀 안정도 찾고 여유를 좀 가지자. 그러면은 이제 자, 여름 한 시즌 됩니다. 여름 한 시즌. 7월달, 8월달, 9월달. 우와, 잘 나왔습니다. 자, 7월달에 한 번 더 힘냅니다. 좀 쉬었다가 다시 힘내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앞전에 돈이 잘 돼서 돈을 많이 써서 이때는 또 금전 고민, 돈이 잘 들어오다가 이때 약간 돈이 멈춥니다. 그래도 돈이 회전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생각보다는 앞전에 돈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때부터 돈이 좀 덜 들어오는 거죠. 일이 좀 덜 된다든지 돈이 좀 덜 들어온다든지 약간 멈춥니다. 그래서 앞 6, 7월달까지 너무 확 왔었죠. 너무 앞에 잘 달려왔었죠. 그리고 결국에는 8, 9월달 약간 멈추는데 이 고민하던 것이 연말에는 다시 성장할지 떨어질지 보겠습니다. 자, 연말 되면은 10월 달에는 또 내가 갑갑하고 고민하던 것을 주위 사람들한테 조언도 얻고 문의하면서 흘러가는데 11월달, 12월달 카드에 또 금전 때문에 고민합니다. 결국에는 고민하는 카드가 이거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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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근데 전체적으로는 사주 카드가 확 떨어진다든지 큰 위기가 온다든지 뭐 특별히 문제가 되는 카드는 없습니다. 그냥 내가 욕심만큼 좀 고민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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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되지만 큰 문제 되는 건 없고 처음부터 카드가 전체적으로 밝습니다. 좀 어둡다는 건 여기 좀 어둡죠. 나머지 전체 카드가 밝습니다. 그래서 범띠 62년생 이분들도 2025년도는 아마 내가 원하는 만큼 소원 성취하실 거라 기대해 봅니다.
그러면 1년 전체 운. 자, 1년 전체. 자, 1년 전체는 2025년도 62년생 범띠 이분들은 이 부활카드, 이제 1년 새로 시작한다. 2024년도의 거를 이제 포기하고 2025년도 들어가면서 새롭게 내가 시작해서 새롭게 시작을 해서 새롭게 내가 활동을 한다. 그럼 이성운, 금전 부분, 직업 부분, 이 새해 2025년도부터는 새롭게 내가 활동해서 새롭게 풍족해지는 달이, 풍족해지는 1년이 되리라 봅니다. 자, 마지막은 50년생. 자, 마지막 50년생. 자, 50년생 이분들도 카드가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자, 연초부터 운이 잘 들어와야 이제 1년 마무리까지 잘 될 수 있습니다. 1월달, 2월달, 3월달. 카드 굉장히 나왔습니다. 1월달에는 약간 좀 지쳐있지만은 그래도 금전 회전이 잘 된다. 일이 잘 된다. 돈이 잘 돌아간다. 자, 2월달까지 왕킹 카드 왔습니다. 자, 2월달까지도 잘 흘러가는데 3월달에 좀 쉬어란 뜻이죠. 바보 카드, 멈춘다, 약간 답답하다, 쉬는 관계. 그러면 2024년 연말부터 2025년 초까지는 잘 움직이다가 약간 조금 정체 시기 옵니다. 그럼 이때는 조금 쉬어줘야 됩니다. 너무 일을 많이 따면 무리 가면 우리가 몸이 상하죠. 그것처럼 2월달, 3월달에는 바쁘게 과거에서 바쁘게 진행해 왔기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타임. 그리고 이제 4, 5, 6월달. 카드 잘 나왔습니다. 자, 4월달에는 이제 이렇게 서로가 화합이죠. 뭐 축배, 뭐 합격, 뭐 이성운, 내가 계획했던 금전 부분, 일부분, 이렇게 좀 잘 흘러가다가 이제 5월달 돼서 잠시 과거를 한번 되돌아봅니다. 2024년도에 내가 이렇게 생활했는데 올해도 이제 벌써 5월달까지 5개월이 지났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과거를 회상하는데, 자, 6월달에 잠시 내가 좀 쉬었다가 잠시 내가 조금 여유를 가지는데 6월달에 다시 이제 금전이 융통됩니다. 뭐 투자했는 부분에 뭐 금전의 어떤 회전, 금전 부분에 투자했는 부분에 성공, 상승. 그러면 이제 여름 7, 8, 9 여름에 한 시즌에 뭐 장사하는 분들은 비수기가 될 수도 있고 성수기가 될 수도 있고, 여름에 내가 직업적으로 성장할 수도 있고 이성운이 좋아질 수도 있고.
7, 8, 9. 와, 카드 잘 나왔습니다. 이 새해 이제 2025년 을사년 범띠인 분들은 다 카드가 잘 나옵니다. 7월달, 8월달, 9월달, 돈, 돈, 재물, 재물. 이 7월달도 이 돈이 잘 되고 8월달도 돈이 잘 되고, 그러면 장사도 한다면 이때 장사 잘 되죠. 그럼 투자했다면은 투자에도 내가 성과를 이루는 달입니다. 아직까지는 특별히 문제되는 카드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면 가을, 원래 우리 운세를 볼 때 타로 카드를 보든지 사주를 보게 되면은 안 좋은 게 나오면은 설명을 길게 합니다. 왜 이제 좀 포장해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좋은 건 우리가 실제로 특별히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10, 11, 12, 와. 자, 1년 전체. 와, 카드 너무 잘 나왔습니다. 자, 11월, 10월 달 됐을 때 잠시 내가 주춤하고 조금 뭔가 부족한, 아슬한, 답답함, 뭔가 멈추는 것 같지만, 11월 달에는 이제 만상권, 만석권, 이제 만석권. 이제 여기는 또 새로운 신의 손, 희망. 아마 이 2025년도 범띠인 분들은 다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돈 부분, 금전 부분, 금전 부분, 금전, 금전. 결국에는 이 펜타클이 많이 나왔다는 것은 모든 게 돈이 잘 돌아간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1년 전체 카드, 킹카드, 컵. 자, 이때는 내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국 2024년도 넘어가면서 새해 2025년 을사년에는 범띠인 분들은 50년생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